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적산은 왜 어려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저 나름대로의 생각을 밝혀보고 싶습니다. 이건 교육보다는 생각입니다. 일단 저희 그 카페에 수많은 글들이 있는 건요, 저희 그 발전 과정입니다. 제가 끈을 놓지 못하는 거는 계속 좋은 생각이 아직도 하루에 한 발짝씩 사십 년 동안 지금 진화해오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적당히 멈춰서, 예? 편히 살면 좋을 텐데 그게 잘 안 되는 그런 스타일인가 봅니다. 어쨌든, 어, 모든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되는 거 맞고요. 저희가 이제 산출 프로그램하고 내역이 있는데요. 내역은 단독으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항상 산출해서 내역을 넘겨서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산출 프로그램을 열면요, 열기가 있죠. 여기 있고 여기가 있는데요. 자, 가운데를 누르면 저희 공사 폴더 자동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설치하면 이만큼 보입니다. 공부하라고 지금 제공한 것입니다. 이 중에서 이제 긴 거 중에서 세 가지 볼게요. 건축, 예, 뭐 또는 설비, 전기 이렇게 있습니다. 예, 자꾸 여기 열려 있는데 왜 떠냐고 신호를 보내겠습니다. 자, 전기의 모습이고요. 건축의 모습이고 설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밤색으로 된 아이콘은 저희들은 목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산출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산출 목록이라고 해서 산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메인이 있고요. 여기 공사가 있는데 이 목록은 묶어 놓은 것입니다. 산출하기 좋게 목록을 만들어 놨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전기부터 해볼게요. 전기 목록은 뭐가 있냐 물어보면 자꾸 안에 뭔가 들어가면 또 나오고 또 나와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권장하는 건요, 요만큼만 엑셀 이 기능을 한번 좀 눌러보라는 것입니다. 눌러볼게요.
자, 확인 눌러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목록이고요. 이곳에 숫자를 입력하면 적산이 되도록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십육 시에 두 가닥짜리 오십 미터하고 딱 치면 관과 전선이 이렇게 계산되도록 수식까지 만들어집니다. 이게 참 중요한 프로그램인데요. 이런 쪽은 잘 안 보십니다. <laughs> 재미가 없으니까요. 자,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스위치 설치는 어떻게 되어 있나? 이만큼만. 이게 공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스위치 하나 설치하는데 한 개 해볼게요. 이만한 재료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고 수식이 이렇게 걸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적산 공부거든요. 그리고 적산 실제로 이렇게 수작업을 엑셀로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보기엔요, 수작업의 최고의 도구는 이 메뉴입니다. 여기다가 숫자만 넣으면 적산되는데 무엇을 망설이겠습니까? 이게 끝이죠. 왜냐고요? 여기다가 숫자를 넣는 것 정도는 해야 뭔가 이루어지지 않겠어요? 이렇게? 이게 적산이고요. 결과적으로는 코드부터 여기까지 컨트롤 씨 하면 아무 데나 읽어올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 데서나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층이라고 이렇게 들어옵니다. 적산 공부를 하라고 그러면 이게 가장 쉬운 방법, 방법이겠죠. 똑같은 식으로 설비를 볼까요? 설비 배관만 엑셀로 내용을 보여주세요. 클릭하고 여기다 숫자를 한번 넣어보면 이만큼 계산된다. 이게 전부 다입니다. 단순한 적산 공부하라고 하면 이렇게 공부하면 됩니다. 예. 수식이 걸려있는 이점이죠. 저는요, 수작업하는 분들한테는 무조건 이것을 권장하고 싶습니다.
안에 뭐뭐 들어가는지 알아야 되는데요. 설비는 신축 접수 한번 볼까요? 한 여기 한 육십오 정도 보겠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일억 지금 이만큼밖에 안 나오잖아요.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가 보자고요. 이 메뉴가 있습니다. 이게 전체 최고급 메뉴거든요. 여기다가 숫자를 입력하면 이만큼이 한꺼번에 계산됩니다. 이게 적산 공부죠. 인건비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의 공부 방법이 없어요. 적산도 해결되고 공부도 되는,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적산 프로그램의 좋은 점입니다. 다 엑셀화 시켜서 예, 적산이 문제가 아니라 공부할 수 있도록, 적산 겸 공부되도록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건축을 볼까요? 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에 숫자를 입력하면 예, 이 많은 자, 재료가 예, 재료 또는 목록이겠죠. 산출된다는 것입니다. 공부를 하라고 그러면 이게 진짜 공부죠. 예, 뭐든지 궁금하면 눌러서 원하는 만큼 여기 또는 여기인데요. 이것은 이리대가 풀린 내용입니다. 이거는 목록 상태고 풀린, 이게 진짜 공부죠. 중복이라 안 된다고 합니다. 중복 안 하면 되겠죠. 예. 이거 하나만 해볼까요? 이렇게요. 자, 목록이라는 것은 무엇이 담겨 있는지 일반인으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되게 고급 기술자가 목록을 만드는 거거든요. 만든 사람 아니면 확인할 방법은 지금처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건축은요, 매달려 있는 게 많지가 않습니다. 건축은 전부 아니 하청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목록형이 인기가 있습니다. 실제 적산도 이게 다 목록이거든요. 이게 이리대가 목록이든 뭐 무슨 목록이든 순수한 재료로 산출하는 것이 거의 없어요.
언젠간 그렇게 바뀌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설비전기처럼요. 예. 자, 반대로 설비는 목록 안에 수많은 것을 물고 있습니다. 양변기 주변 한번 볼까요? 앞으로 이거 보지 말고 이거, 이거 한번 보세요. 예, 한 개에서 보면 이러, 이렇게 많은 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걸 무슨 수로 기억하겠습니까? 그래서 목록이 가장 많이 묶인 것은 압도적으로 설비입니다. 그래서 설비 프로그램은 자기 쓰던 걸 계속 쓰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 거예요. 이거 만드는 것만 해도 지겨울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설비는 상당히 많은 준비를 해야 적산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겉으로 보일 때는 한 줄이지만 안에 들어가면 어마어마한 것이 묶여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다 모르니까 설비가 어려워요. 이름만 봐가지고 도저히 판단이 서질 않는 거죠. 전기요. 전기는 자유롭습니다. 생각보다 자유롭습니다. 전기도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전기 많아봐야 이 정도거든요. 예, 엄청 많은 거 아니죠. 그러나 전기도 설비처럼 일이대가를 쓰게 되면 내용이 훨씬 많아집니다. 전기는 대부분 거의 다 공산품이라서 일이대가를 쓰지 않아도 작업이 되는 공종입니다. 그렇게 보면 아, 설비하고 전기가 닮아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전기하고 건축이 비슷하고요. 설비가 오히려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언뜻 볼 때는 길이하고 개소 같아서 설비 전기가 유사해 보이지만 자세히 공부해 보면 전기나 건축이 비슷합니다. 층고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 이런 점을 공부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칩니다.